맞다. 기다려봐. 어어어어어어어 저 또 뭐 샀어요? 저 뭐 살게요? 저한테 자꾸 머리 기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가발 샀어요. 내 머리를 기를 때까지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한동안은 그냥 쇼커트를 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가발을 샀다? 저 이거 해외 배송한 건데 엄청 싸게 샀어요. 진짜로. 그 위시라고, 위시 제가 진짜 잘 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거 시켰거든요? 근데 이거 만 얼마 하면 엄청 싸죠? 이게 뭐지? 근데 이런 <laughs> 빨강색을 산 적이 없는데? 아닌데, 이거 내가 산 머리 아닌데? 아씨, 짜증나. 아, 이거 해외 배송이라 다시 반, 반품도 못해. 일단 껴볼까? 히? <laughs> 어, 이게 기분이 안 좋지? 잠깐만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아니, 왜 시키지도 않은 게 왔는데 또 심지어 예쁘지도 않아. 짜증나게. 앞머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아니 어떻게 보고 다니라는 거야 도대체? 어? 아니면은 옆으로 돌리라는 건가? 아! 아! 눈 찔렀어. 아! 아! 아파. 이런 거 이걸 시켰는데 이게 왔어. 이 머리가 어떻게 이게 오냐고. 말이 안 되지. 색이 아예 다른데? 아, 이거 완전 잘못 온 것 같아. 아, 이거 어떡해. 아니, 가발 자체가 어떻게 이렇게 다른 게 올 수가 있어. 너무 다르잖아, 내가 주문한 거랑. 아, 그래, 이거 일단 냅두고 어쩔 수 없지 뭐. 그 다음에 또 샀어. <laughs> 이 머리는 약간 <laughs> 어, 잠깐만. 내가 생각했던 그런 머리가 아니네. 왜 이렇게 흰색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지? 원래 검은색이 더 많아야 되는데, 검정 머리가. 아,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머리 기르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샀잖아요. <laughs> 써볼게. 망했다. <laughs> 망했다. 아씨, 해외 배송 또 망했다. 아이, 아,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애매하지 않아요, 이게? 어? 이건 어때? 약간 할머니 같기도 하고 정말 처녀귀신 같기도 하고. 모자를 써보라고? 아, 알았어. 근데 야, 여기다가 모자를 쓰면 하얀 머리밖에 안 보이잖아.
<laughs> 나 화날라 그러네? 이 머리라고 내가 봤던 사진이 이 사진인데 여기에는 검은색이 더 많지 않아요? 근데 지금 검은색이 많이 없어, 이 가발에는. 이렇게 머리를 어 약간 여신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고 내리고. 어떡하지? 어, 야, 두 개 다 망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? 여신은 개뿔 이러시는데, 아, 진짜 너무 막말하시는 거 아니에요, 저한테? 그 이런 가발이 올 줄 알고 산 줄 아세요? 저도 모르고 샀죠. 근데 엄청 싸게는 샀거든요. 만 천 원인가 밖에 안 줬어요. 이게 어떻게 이거랑 같아? 여기 지금 머리, 검은 머리가 이 위에밖에 없는데, 안 그래요? 내가 한번 다시 해볼게. 일단 이거를 이렇게 쓰고, 아, <laughs> 진짜. 잠깐만요. 제 지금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. 이거 어떻게? 모자를 쓰라고요? 외국 스타일하게 이런 걸 써볼까? 어때? 핵 인싸 같아요? <laughs> 그나마 예뻐 보인다고 하시는 거지. 사실 벗으면 이런 모자예요. 이런 가발이에요. 이런 가발. 이거를 아까 그 사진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묶어볼게요. 예. 이렇게 모자를 반드시 써야 돼. 또 이러면 괜찮네? 인스타 되게 잘하는 여자 같아 보이지 않아? <laughs> 두피에 볼륨 주라고 언니가 잘못한 거야. 나도 그랬다고. 일단 부-, 두피에 볼륨을 띄워. 이렇게 띄워. <laughs> 얘들아, 자꾸 구미호가 생각나는 건 뭐니? 어? 얘들아, 이렇게 구미호가 생각나냐? 야! 똑같잖아! 해외 배송은 진짜 잘 읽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정말 사진만 보고 저렇게 나올 줄 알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제가 좀 약간 바보스럽긴 한데요. 어떻게 하면 또 예쁘게 되려나? 잠깐만, 이럴 때는 눈썹을 더 연하게 해보자. 이렇게 눈썹이 너무 검으니까.
여기다가 더 파격적으로 빨간 립스틱을 발라볼까? <laughs> 음, 입술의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. 네, 입술을 고친다고 해서 이게 예뻐지진 않네요. <laughs> 정말 사기당한 기분이야, 나 지금.